앵커 진보정치의 상징인 고 노회찬 정의당 의원도 결국 정치 야인 시절 불 평등한 정치자금법의 큰 벽을 넘지 못했습니다. 현행 정치자금법은 현역 의원들에게 절대 유리한 구조로 되어 개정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힘을 얻고 있는데 쉬운 일이 아닙니다. 이대건 기자의 보도입니다. 기자 고 노회찬 정의당 의원이 드루킹 측으로부터 돈을 받은 것은 지난 이천십육 년 삼월 삼성 엑스파일을 폭로해 의원직을 잃은 이후 다음 달 이십 대 총선을 한창 준비하던 시기입니다. 최석 정의당 대변인 노회찬 의원 유석 자발적 모금이었기에 마땅히 정상적인 후원 절차 밟아야 했다. 그러나 그러지 않았다. 누구를 원망하랴 참으로 어리석은 선택이며 부끄러운 판단이었다. 당시 노 의원과 같은 국회의원 예비후보자가 한 해 모을 수 있는 후원 금은 연간 일억 오천만 원입니다. 예비후보는 총선 백이십 일 전에 등록할 수 있고 후원금은 등록 이후에야 모을 수 있는데 최대 넉 달이라는 짧은 기간에 예비후보가 이 돈을 채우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. 고정비용만 많게는 월 이천만 원씩 들어가지만 낙선할 경우 예비후보자 본인의 돈으로 모두 갚아야 합니다. 이에 반해 현역 의원에게는 절대 유리한 상황입니다. 정 치자금법상 국회의원은 후원금을 연간 일억 오천만 원 모을 수 있고 전국 단위 선거가 있는 해에는 삼억 원까지 가능합니다. 자신이 출마하지 않는데 선이나 지방선거 때도 삼억 원까지 모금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. 후원금으로 선거 비용과 선거 외 비용을 지출하고 나중에 선거 비용을 보전받으면 현 역 의원은 선거가 끝난 뒤 돈이 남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. 현행 정치자 금법은 현역 의원이 아닌 정치인뿐만 아니라 소수정당에 절대 불리한 것도 문제입니다. 현재 국고보조금 절반을 스무 석 이상인 교섭단체에 먼저 주고 나머지를 의석수와 선거 득표율에 따라 나눠주도록 되어 있습니다. 정의당과 같은 비교섭단체는 불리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. 지난 이천사 년에 개정된 정치자금법은 예비후보와 소수정당에 절대 불리한 건 분명해 보입니다. 최근 정치자금법을 어떻게든 손봐야 한다는 목소리가 힘을 얻고 있지만 법을 고치는 권한 자체가 현역 의원들에게 있다는 데 함정이 있습니다. 와이 티엔 이대건입니다.